자, 공비 R인 수열 나열됐고, N과 R의 최소값을 구해달래요. 자, 일단 우리가 확인해야 할 부분, 자, 여기서 여기까지 n개, 그럼 두 개 더해져서 총 n 플러스 2개의 항이 존재한다. 그러면 3이라는 곳에서 출발을 해서 R이 몇 번인가를 곱해지면 3072라는 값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. 항의 개수가 예를 들어서 3개면 두 번 곱해지죠. 즉 하나가 적게. 즉 얘는 뭐다? n 플러스 1번 곱해진다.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R의 n 플러스 1이라는 수가 3으로 나누면 1024가 돼. 근데 1024가 2의 10제곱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냐면 2의 10제곱도 되고 2의 제곱인 4의 5제곱도 되죠. 그리고 더 이상 존재할 수가 없나? 이렇게도 되겠네. 2의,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? 10이 1 곱하기 10도 있고요. 2 곱하기 5도 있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5 곱하기 2, 10 곱하기 1 이런 것도 될 수 있으니 결국 4의 5는 결국 2의 제곱의 5제곱, 얘는 2의 5제곱인 32의 제곱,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만약에 이 경우라면 결국 R이 2고 N은 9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이 경우라면 R이 4고 N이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경우라면 R이 32고 N이 1임을 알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우리가 찾는 게 무엇냐는 거야. N 플러스 R의 최소값이니 얘는 11, 얘는 8, 얘는 33이더라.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최소값은 몇? 8이 정답이 되겠네요.